오늘 우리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는 한 가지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왜 우리는 유독 어려운 길을 가라고 말하는 조언에 마음이 끌리는 걸까요? 아마도 우리 모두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삶에서 가치 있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든 노력이 뒤따라야 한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안락함 속에서는 위대함이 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겠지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평온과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만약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이들과 이 성찰의 여정을 함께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한때 저에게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뻗어나가는 길, 그 외의 모든 것은 제게 시간 낭비일 뿐이었습니다. 영감은 어디서 왔냐고요? 바로 제가 하는 일, 그 자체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저는 제 일을 사랑했고 제 삶을 바쳤습니다. 왜냐하면 제 뒤에는 저와 똑같은 일에 미쳐있는 수천 명의 경쟁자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재능은 언젠가 광기 어린 집착을 이기지 못합니다. 당신이 세상 모든 재능을 가졌다 한들 그것에 미쳐있지 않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이것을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미래라는 것이 아직 현실이 아닌 그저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한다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식적인 선택, 특히 윤리적이고 올바른 선택이 그 무한한 가능성을 어떻게 지금 이 순간에 현실로 바꾸어 놓는지 알아야 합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당신의 과거가 되고 또 미래를 결정짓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당신이 무엇이 될 수 있는지 그 엄청난 잠재력으로부터 더 이상 도망치지 마십시오. 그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언제나 그곳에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사람처럼 태연한 척 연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 역시 흔들리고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평범한 사람과 비범한 사람을 가르는 유일한 차이점일지도 모릅니다. 이 길 끝에서 죽어도 좋다는 각오가 아니라면 우리는 결코 한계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인생은 원래 힘든 것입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면 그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서 있는 땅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책임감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사람들에게 책임감을 가지라고 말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이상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책임감이야말로 당신의 삶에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는 유일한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은 나쁜 사람이니 책임을 져야 해와 같은 강압적인 명령이 아닙니다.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떤 책임을 질 것인가는 당신 스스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당신에게 강요하는 의무가 아닙니다. 추상적인 도덕률에 따라 해야 할 일을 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당신이 인생이라는 경기장에서 어떤 게임을 할 것인지 스스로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가고 싶은 곳으로 스스로를 데려갈 책임을 지십시오. 누군가 그랬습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선택이 있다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그것을 바꿀 책임을 지거나. 스스로에게 말하십시오. 그래, 내가 나를 이곳으로 데려왔다. 그러니 나만이 나를 여기서 꺼내줄 수 있다. 나는 결코 스스로 희생자가 되기를 선택하지 않겠다. 살다 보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일어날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상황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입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말합니다. 이건 내 탓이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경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네, 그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당신의 인생에 닥친 문제들은 모두 당신 자신의 탓입니다. 술이나 약물, 혹은 어린 시절 당신에게 일어났던 끔찍한 일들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이 말을 듣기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인정해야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의 실패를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무언가의 탓으로 돌린다면 당신이 변해야 할 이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지만 변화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당신 자신을 직시하고 당신의 부족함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당신이 원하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거울을 보며 다른 누구도 아닌 거울 속에 저 자신에게 감동을 주고 싶었습니다. 돈도 명예도 아닌 오직 거울 속에 나 자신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목표를 위해 끝없이 지치지 않고 노력했습니다. 당신의 손에 당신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소중한 미래입니다. 파괴하지 마십시오. 보호하고 끌어안으십시오. 언젠가 그 미래는 당신을 자랑스럽게 만들어줄 겁니다. 제가 약속합니다. 저는 제 자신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사업에 빠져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애쓰다가 명성을 얻기 위해 노력하다가 제 자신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수많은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 제안들을 들여다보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것이 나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까? 아주 조금이라도 이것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킬까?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없다고. 저는 돈과 성공을 쫓다가 인생의 마지막 15년, 20년을 당혹감과 상실감 속에서 보낸 수많은 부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에게는 인간관계도 삶의 목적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성공을 쫓기 전에 스스로에게 묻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무엇을 위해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가? 현실을 직시하는 안경을 쓰십시오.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해라는 자기 연민의 안경이 아니라 만약 내가 이걸 해내야 한다면 내가 개선해야 할 모든 것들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그러면 그 목록이 얼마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긴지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깊은 숨을 내쉬게 되겠죠. 그 목록이 바로 당신이 치러야 할 노력입니다. 첫날, 목록의 첫 번째 항목을 지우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는 좌절할지도 모릅니다. 고작 하루를 바쳤는데 아직 시작도 못했다니, 그리고 이틀, 사흘, 닷새, 그리고 5주가 지납니다.
마침내 당신은 첫 번째 항목을 지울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첫 번째 항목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당신은 목록에 추가해야 할 20가지 다른 문제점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를 지울 때마다 10개가 새로 생겨납니다. 당신이 더 깊이 파고들수록 더 높은 해상도로 세상을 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탁월함의 끝없는 순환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루 24시간이라는 똑같은 시간이 주어집니다. 당신은 알람을 끄고 안전하고 편안한 침대 속에 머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박차고 일어나 세상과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며 끝없이 휴대폰을 쳐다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 당신이 운명적으로 되어야만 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줄 습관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크든 작든 이 모든 선택들이 모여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누가 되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당신이 여기 존재한다는 사실, 삶이 존재하고 정체성이 존재한다는 사실, 위대한 연극은 계속되고 당신 또한 한 줄의 시를 보탤 수 있다는 사실. 당신의 시는 무엇이 될 것입니까? 추하고 비참한 것들을 기꺼이 끌어안는 사람이 되십시오. 힘든 노력과 고된 과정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십시오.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피와 희생을 겁내지 마십시오. 당신을 진정한 당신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매 순간의 결정들입니다. 어려운 결정을 내리십시오. 희생을 감수하십시오. 인기가 없는 결정을 내리고 당신 자신의 모습 그대로 편안해지십시오. 만약 당신이 혼자 있는 것이 불편한 사람이라면 이 우주에서 당신이 온전히 바꿀 수 있는 힘과 권리, 그리고 책임을 가진 유일한 한 사람, 바로 당신 자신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한 인간을 강하게 만들어야 한다면 그에게 어떤 경험을 하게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아주 평온한 삶은 아닐 겁니다. 그를 인내심 있는 사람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도 원하는 것을 즉시 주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는 훌륭한 자질들을 원하지만 그 모든 자질에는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그 대가를 치를 의향이 있는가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힘든 시기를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지불하는 대가라고 생각의 틀을 바꿔보십시오. 당신의 지갑은 돈이 아니라 시간, 바로 당신의 삶 그 자체입니다. 제가 80세가 되어 제 삶을 되돌아볼 때 저는 제가 원했던 자질들을 가진 사람이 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시간들을 통과해야만 한다는 것을 압니다. 이 생각은 힘든 시기에 저에게 큰 위안을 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족은 기둥이 되어줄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에 굳건히 버텨줄 그 한 사람을 말입니다. 그들이 주위를 둘러볼 때 그들이 발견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기를 바랍니다. 지금이야말로 당신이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어떤 시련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강하게 버티십시오. 다음에 안락함을 향한 욕망에 굴복하고 싶어질 때 기억하십시오. 그 결과로 고통받는 것은 바로 당신의 미래 자신이라는 것을. 그 짐을 미래의 나에게 떠넘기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모든 부담을 떠넘긴 그 미래의 자신은 언젠가 현재의 당신이 될 것이고 그때 당신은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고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행동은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중요하다고 믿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당신이 책을 읽을 때, 오디오 프로그램을 들을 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일에 매달릴 때 그 모든 것이 쌓이고 있습니다. 절대 당신 자신인 것에 대해 사과하지 마십시오. 만약 사람들이 당신의 행동 방식, 외모, 말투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신의 사람이 아닐 뿐입니다. 주변 환경에 맞추기 위해 당신 자신을 바꾸지 마십시오. 더 나은 환경을 선택하고 당신 자신으로 존재하십시오. 남자가 눈물을 흘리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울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강한 남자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는 인간입니다. 당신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것은 결코 수치가 아닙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당신의 아내와 남편을 위해, 당신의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앞으로 올 세대들을 위해 그렇게 하십시오. 당신이 죽고 사라진 후 사람들은 당신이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위대해지고 싶다면 매트 위에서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은 계속해서 쓰러질 것입니다.
더 이상은 맞을 수 없어라고 느끼거나 도저히 일어날 수 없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당신의 싸움이 이제 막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누구인지 희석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회는 당신이 다른 모든 사람처럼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과 똑같이 느끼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자신의 진정한 욕망에서 멀어진 사람에게는 그것이 나쁘게 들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방해물이 사라진 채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바라보는 고통은 거의 견딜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항은 당신이 굴복하고 기대에 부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제가 조언을 하나 드린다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지난번 당신은 그저 정해진 대로 움직였을 뿐입니다. 연습한 대로 연주했을 뿐입니다. 무감각해지고 지치고 부서지고 분노했습니다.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다시 그 무대로 돌아올 용기와 믿음, 그리고 회복력이 남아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 삶은 무자비합니다. 당신의 모든 실패와 의심 속에서도 계속해서 돌아와야 합니다. 계속 싸우고 계속 일어나십시오. 절대로 쓰러져 있지 마십시오. 한번 부서져 본 사람은 그 기분이 어떤지 압니다. 그렇기에 다시는 부서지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의 어깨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일을 제대로 해내는 것이 세상을 지탱합니다. 그러니 당신의 일을 하십시오. 제대로 하십시오. 당신의 가족을 부양하십시오. 책임감 있는 삶을 사십시오. 당신이 하는 일은 가치 있습니다. 다른 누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산을 선택하십시오. 그 산을 오르는 여정은 100만 걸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매일 그 한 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매일 한 걸음을 내딛고 산정상을 바라보며 말하십시오. 저곳이 내가 갈 곳이다. 그리고 다음날 또 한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계속해서, 반복해서 당신 자신을 놓아주십시오. 그 안으로 자유롭게 떨어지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반복될 수 없는 기적이며 이 세상에 당신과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당신의 DNA, 당신의 지문, 당신의 존재, 당신의 진정성. 당신은 특별하고 당신은 필요한 사람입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세상 모든 것이 당신의 도서관이 되게 하십시오. 매일 스스로를 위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말입니다. 그것은 전쟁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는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냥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막연한 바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